안녕하세요. 굉장히 더운 팔월 중순입니다. 어, 장마도 끝나고 참 무더위가 찾아왔는데 공부하는 것도 여러분 쉽지 않을 겁니다. 더위와의 싸움, 자기와의 싸움인 것 같습니다. 잘 견뎌내시길 바랍니다. No pain, no gain이죠. 고통 없이 없는 것은 없다. 얻는 것은 없다. 이런 말 있죠. 자, 그걸 누군가는 견뎌내야 됩니다. 잘 견뎌내는 사람이 아마 합격의 영광을, 영광을 누릴 걸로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근접경호 수행 절차 유튜브 삼십팔 번 영상입니다. 자, 이 근접경호 수행 절차를 어떤 경호학책을 있고 어떤 경호학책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만일에 시험을 낸다면 이걸 안 본 사람은 틀리기 쉽겠죠. 그래서 꼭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 수행 절차는 이상철 교수님의 경호 현장 운용론을 중심으로 해서 어, 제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총 여섯 단계로 일단 나눠지고 여섯 단계 전체 순서를 외우시고 나머지 세부 내용, 세부 내용이 어디에 어떤 단계에 해당하는지까지 여러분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가장 첫 번째 단계는 출동 준비 단계인데, 뭐 말은 출동 준비 단계지만 사실은 평상시 준비 단계입니다. 평상시에 경호처에서 뭐 또는 경찰에서 경호를 준비하고 있는 단계. 그러니까 스물네 시간 상시 출동 준비 태세를 유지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부제, 삼 부제, 사 부제 근무를 하면서 경호처 뭐 요원들이 근무를 하면서 돌아가는 겁니다. 휴식할 사람 휴식하고 근무할 사람 근무하고. 그 다음에 근무 편성, 예를, 예를 들면 뭐, 어, 사 부제 근무한 주야 비휴, 주간 근무, 야간 근무, 비번, 뭐 휴무 이런 식으로 돌아가겠죠. 근무 편성입니다. 그 다음에 출동 차량 점검은 언제든지 출동할 수 있도록 출동 차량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죠. 엔진 상태부터 해서 타이어 외관까지, 그죠? 그 다음에 기상 및 특이사항을 항상 확인해 둬야 됩니다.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어, 오늘 뭐 바람이 불 것인지 비가 올 것인지 뭐 그죠? 헬기로 갑자기 간다면 날씨가 좋아야 되겠죠? 기상 상황, 특이사항 같은 걸 항상 확인해 둬야 됩니다. 어, 요즘, 요즘은 뭐 청와대 앞에서도 데모도 많죠. 그러니까 청와대 앞으로 나갈 수 있을지 없을지 이런 것들도 특이사항으로, 청와대 앞에 집회 시 상황도 특이사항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평상시에 늘 확인해 둬야 되는, 둬야 되는 겁니다. 자, 이게 출동 준비 단계고, 명령 수행 단계는 이런 출동 준비 상태를 유지하다가 어떤 뭐 외국의 국가 원수가 우리나라를 방한한다는 어떤 계획서를 통보를 받게 되면 경호 임무를 수행하는 게 수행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임무를 수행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에, 각종 임무 분석 단계가 되겠죠. 자, 임무 분석 단계는 보시면 행사장의 위치를 파악한다. 행사장의 위치와 행사장의 특성, 지리적 특성 같은 거 파악하는 거겠죠. 아, 위치가 어디냐, 뭐, 어, 광화문 광장이냐, 아니면 뭐 어디 무슨 산성이냐, 그죠? 실내 행사장이냐. 행사의 성격과 특성을 고려해 봐야 되겠죠. 행사의 성격, 예를 들면 뭐, 어, 단순한 어떤 뭐 외빈 방한 행사냐, 아니면 뭐 어떤 어, 다른 어떤 특성이 있어서 뭐 종교 행사냐, 이런 걸 파악해 봐야 되겠죠. 그 다음 우호적인 행사냐 비우호적인 행사냐 이런 것도 고려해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행차로와 환차로 어떤 코스로 가서 어떤 코스로 돌아올 것인가, 이게 임무 분석 단계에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현장 답사 계획. 자, 가만보면 행사의 위치 파악, 행사의 성격 특성, 행환차로 결정, 현장 답사 계획은 가만보면 이거는 선발 경호 단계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 선발 경호하고 비슷하죠? 선발 경호 단계에서 이루어지는 일하고 비슷합니다. 자, 그래서 이 선발 경호 계획을 수립하는 거 임무 분석 단계에 속한다 보면 되고, 그 다음에 그 끝나고 나면 당연히 근접 경호 계획을 수립하겠죠. 자, 그러니까 임무 분석 단계는 선발 경호 계획과 근접 경호 계획, 다시 말하면 전체 경호 계획 수립 단계를 임무 분석 단계로 여러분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임무 분석 단계는 내용을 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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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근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임무 분석은 선발 경호와 근접 경호로 크게 구분해 볼 수 있는데 세부적으로는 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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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근, 답근 이렇게 외워두시면 헷갈리지 않는다. 자, 요거 임무 분석 단계입니다. 그 다음 임무 분석이 끝이 나게 되면 명령을 하달하겠죠. 자, 오늘 경호행사가 시작이면 오늘 새벽에, 오늘 새벽에 또는 어제 저녁에 경호처장 또는 경호 책임자가 명령을 하달합니다. 자, 오늘 행사의 계획은, 일반적인 계획은 뭐다? 그렇죠? 경호 환경은 굉장히 우호적이다, 적대적이다, 중, 중립적이다. 차량 대응은 어떻게 유지한다? 예를 들면 브이아이피 차량은 어, 선도 경호 차량 두 번째로 간다, 세 번째로 간다, 네 번째로 간다. 그 다음에 경호 차량은 몇 대를 간다. 이렇게 다 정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행차 코스, 환차 코스. 자, 이건 행환차를 결정을 했지만 행차 코스, 환차 코스는 명령 하달 단계가 되면 사실은 바꿀 수도 있습니다. 경호 기만 차원에서 행환차 코스를, 코스를 최종적으로 경호 책임, 최고 책임자가 하달한 겁니다. 그러면서 개인별 임무도 부여하겠죠. 개인별 임무도 부여합니다. 예를 들어 선도 경호 차량의 임무, 후방 경호 차량의 임무, 그렇죠? 다 임무를 부여합니다. 그 다음 행사장에 도착했을 때 어떤 비상대책 또는 우발대책까지도 준비가 돼서 마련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예행 연습을 최종적으로 실시하는 단계, 여기에 명령 하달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경호가 시행되는 거죠. 명령이 하달되면 바로 경호가 실시되는 겁니다. 그래서 근접 경호원이 출동을 해서 뭐 도보로 가든지 차량으로 가든지 열차로 가든지 하겠죠. 헬기로 가든지. 그 다음에 출동 준비 상태 점검은 뭐냐면 실시 단계니까 출동 준비를 해서 완전히 출발하기 직전까지 어떤 완전한 준비 상태, 출동 준비 상태의 점검입니다. 자, 이거 헷갈리기 쉬운 거. 자, 출동 준비 단계에서는 출동 차량 점검이 돼 있죠. 차량의 최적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고, 여기 실시 단계에서는 완전히 출동할 수 있는, 지금이라도 여기 땅 하면 출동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정, 상태를 점검하는 거예요. 그리고 운전자까지 장비까지도 전부 다 실려 있는 상태, 이런 겁니다. 차량이 아니고 차량과 장비, 인원 모두가 준비된 상태를 점검하는 것은 실시 단계입니다. 그 다음에 기동간 또는 행사장 근접 경호를 실시한 것, 그동 기동경호, 행사장 근접 경호를 실시한 것이 실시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복귀 후 정리 단계입니다. 정리 단계. 정리 단계는 차량과 장비가 이상이 있는가 확인하고 행사 결과에 토의하고 행사 결과 보고서를 작성해서 차후 경우에 대비하는 그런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여섯 단계로 되어 있는데, 자, 암기하는 방법은 준수 임명 실정. 준수를 임명했더니 실정을 했다. 자, 준수, 경호, 준비, 출동 준비 단계죠. 자, 명령, 수령, 수입니다. 수령 단계. 임무 분석 단계, 임, 명, 명령 하달 단계, 실, 실시 단계, 육, 아, 정, 정리 단계. 자, 준수, 임명, 실정 이렇게 외우면 되겠습니다. 자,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거 요거 임무 분석 단계, 행행행 닦은 요거 잘 외워두시고요. 그 다음에 하달 단계에서는 일반계의 경호환경, 차량 대응, 행안차 코스 등을 하달하고 개인적 임무를 <clears throat> 부여하는 것이 명령 하달 단계이고, 출동 준비 상태, 상태 점검은 실시 단계에 속하고 출동 차량 점검은 준비 단계에 속한다. 여기까지 구분해 두시면은 아, 이 관련 문제가 나왔을 때 여러분 뭐 백 퍼센트 맞출 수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해하셨죠? 잘 순서 준수 임명 실정 잘 해두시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